안 들리는데?
아니, 이거 우리 발소리 아니야?
자, 일단
이거
어, 어, 언니.
여러분들.
우리 발소리야?
자, 저희가 일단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모르니까.
네.
자, 일단 돌아다녀 봅시다. 뭐가 나오겠죠? 여기 뭔가 종이가 적혀 있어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 네.
이런 괴물이 나온다고요. 여기, 여기.
괴물이 어딨어?
이런 괴물이 나온다고요?
보이시죠?
이게 괴물이에요?
어, 어.
아트
저게 괴물이에요.
뼈다귀 같이 생겼는데?
네.
Fix it. 고치래. 그리고 추- 탈출하래.
섹시?
아, 이거!
Fix it.
이게 This
아.
리제야, 이거 봐봐.
thing doesn't when want us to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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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여?
뭐, 뭐야? 뭐.
어, 뭐야, 안 보여? Q랑 E 눌러봐.
escape.
Q, Q, E.
Do doesn't.
자, 일단 여러분들 가봅시다. 줄 서세요. 저희 지금 너무 막무가내기 때문에 저를
네.
네.
따라오십시오.
네. 네.
<laughs> 아유, 놀래라. 아이씨. 아니, 진짜 그림이랑 개 똑같이 생겼네.
야, 싫어 어딨어? 싫어 어딨어?
여기, 여기, 일로 와봐. <laughs> 아니, 개 깜짝 놀래라. 아니, 얘들 어디 갔어? 얘들아. 얘들아. 자, 리제까지 먹었고, 타비, 타비 어딨나요?
네.
타비씨! 타비씨! 저거 타비 아니야, 저거? 아니, 타비야.
저기요.
타, 타비야. 아니, 뱀파이어라고 피부터 먹는 거 보소?
음. <laughs> 냠냠냠.
잠시만요, 여러분. 저희는 동료를 한 명 잃었습니다. 이거, 이거 타비는 지금.
자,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
예.
저희 죽으면은 이제 영혼 상태로 떠돌아다니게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빛나는 문이 있는데 빛나는 문을 찾아서 나오면 부활을 합니다.
음.
어? 어?
<laughs> 못 돌아다닌대요.
못 돌아다닌다고?
못 따라다니는 무슨 소리세요?
아, 뭐? 어? 너너너너너.
오!
어, 어, 야, 문 열렸다.
새로운 공간이에요.
야, 싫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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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봐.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가봐, 가봐. 아니, 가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가보라고. 가봐.
내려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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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보면. <laughs> 야, 가봐. 어! 뭐야? 야, 히나야, 가봐. 히나야, 가봐.
야야야, 나 심장 이상해. 나 심장 이상해.
<laughs> 히나, 내가 가볼게, 그러면.
아, 야, 나 심장이 나 심장이 이상한데?
빨리 내려와라.
나 가볼게! 어디 갔어? 야, 뭐해? 저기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갔다 와볼게! 밧줄. 이거 애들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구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